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 전문가입니다. 이 아시아경제TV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이 뉴고수비급 첫 강의를 통해서 만나뵙게 됐는데, 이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 소개를 먼저 진행을 하면서 이 시청자분들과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르스 전문가는 누군가? 바로 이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한 종목 비중 50%에서 100% 집중 투자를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한다면은 비중 10%, 20%처럼 내가 자신이 없고 내가 확신이 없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종목 한 개에 자신이 있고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 종목 자체에 한 종목 비중 50%, 100% 집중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르스 전문가는 한 종목 비중 50에서 100% 집중 투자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수익금을 가져가는 매매를 진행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라고 한다면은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급등 수익을 목표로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한다면은 어떠한 종목을 매수한다고 했을 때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일주일이고 기다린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종목을 본다고 했을 때 당장 내일의 급등락도 판단할 수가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한 달이고 두 달이고 확신을 가지고 종목을 끌고 갈 수가 있을까요? 절대로 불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 실질적으로 이 마르스 전문가는 5일 이내에 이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충분한 급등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마르스 전문가의 이 매매 성향을 정확히 보자면은 한 종목 비중 50에서 100% 집중 투자함으로 인해서 단기 매매로 어마어마한 수익금을 가져가는 자신 있는 매매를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네덜란드 총선과 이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두려움을 가지고 많이 시장 대응의 자체에서 많이 좀 무섭지 않았나라 말씀드리겠지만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흘러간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아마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시장에 알맞는 단기 맥점 투자가 무엇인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오늘부터 1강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마르스 전문가 기억하시고 어떻게 자신 있고 확신 있게 종목을 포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빠르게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경제 시청자 여러분들, 이 방송을 진행하는 것은 지금 1대1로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눈빛을 바라보면서 강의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강의를 시작할 텐데 실질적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수급맥점 필살기라고 적혀 있습니다. 수급맥점 필살기인데 왜 수급맥점 필살기냐? 이 마르스 전문가는 매매를 진행할 때 뭐 차트상 흐름, 뉴스 재료 보겠지만 이 모든 것을 앞서는 것, 모든 것을 앞서는 지표가 무엇이냐? 바로 거래량이라는 거래량이라는 것입니다. 거래량이라 한다면 바로 우리는 그것을 수급이라고 부르지요. 바로 결론적 얘기하자면은 큰 손의 매집을 의미합니다. 종목이 항상 급등이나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개인의 물량뿐만이 아니라 바로 수급, 거래량, 큰 손의 매집이 들어와야 반등이나 큰 급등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거래량으로 매수 맥점을 확실하게 자신 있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이 수급 맥점 필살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하단을 본다고 한다면은 레벨 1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왜 레벨 1이냐 한다면은 일단은 기법 강의 이번에 처음이다 보니까 레벨 1이 아니라 일단은 지속적으로 1, 2, 3, 4 지속적으로 심화하면서 알려드릴 예정인데, 일단 첫 번째는 어느 누구나 간편하게 이 거래량을 통해서 매수 맥점을 포착하고 그 종목을 통해서 급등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법이라고 말씀드리겠고, 레벨 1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2, 3, 4, 5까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집중해서 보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수급 맥점 필살기 레벨 1이 무엇인가 간단하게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급 맥점 필살기를 본다고 한다면은 활용법입니다. 뉴스보다 빠르게 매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한다면은 보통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줄 때 종목이 있고 뉴스가 있고 그다음 급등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뜨는 것이 뭐다? 바로 거래량이라는 것입니다. 거래량. 거래량이 먼저 나와줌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그 다음 뉴스가 나와주는 게 기본 종목의 급등 공식이에요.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거래량으로 매수 맥점을 포착하기 때문에 뉴스보다 빠르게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단기 급등 매수 구간이 포착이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시청자분들의 <clears throat> 단점을 물어본다 한다면은 바로 매수 타점을 잘 잡지가 못한다는 거예요. 이미 급등한 종목의 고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버린 이후에 급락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종목 자체가 지금 상승할 타이밍이 아니어도 불구하고 종목을 매수함으로 인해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1년이고 이 홀딩해버리는 그러한 전략을 가져가시는 투자자분들 또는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부분에서 바로 단기 급등 매수 구간을 이 수급 맥점 필살기로 잡을 수가 있다. 왜? 바로 거래량을 통해서 매수하기 때문에 종목이 항상 급등할 때는 거래량이 나와준다. 그렇다 한다면은 이 급등하는 거래량을 잡을 수 있다고 한다면은 차트상 흐름과 별개로 충분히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차트 흐름을 거래량만으로 매수 맥점 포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보다 빠르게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선침매가 가능하다. 그렇다 한다면은 선침매를 함으로 인해서 한 종목 비중 50%에서 100% 집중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두 번째, 단기 급등 매수 구간 포착 가능하다. 바로 거래량을 통해서 종목 자체가 급등하는 순간에 완벽하게 매수 맥점 포착함으로 인해서 집중 투자 통해서 단기적으로 어마어마한 수익금을 가져가는 게 바로 마르스 전문가의 수급 맥점 필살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 수급 맥점 필살기가 그래 수익이 잘 나고 굉장히 안정적이고 완벽한 매수 맥점을 포착해주는 기법인 건 알겠는데 과연 어떻게 수급 맥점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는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다음 흐름을 보겠습니다. 다음 모습 본다면 바로 세 개가 있죠. 이 피닉스 라인이 있고요. 그 밑에 수급 라인이 있고요. 그 밑에 급등 신호탄이 있습니다. 이 모습 본다고 한다면 과연 이게 뭔데? 딱 보니까 이 세 개가 합쳐진 이 시점에서 급등이 나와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는 대충 알 수 있겠는데 과연 이 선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 일단 첫 번째는 이 피닉스 라인 먼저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닉스 라인을 본다고 한다면은 이 붉은색 선인데 붉은색 선이 움직이고 있는데 종목들이 어떻게 됩니까? 피닉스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빠져버리고 두 번째 다시 이 급등 신호탄과 함께 돌파가 나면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 있습니다. 이 피닉스 라인을 한다면은 바로 큰 손의 매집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우리는 큰 손이 과연 매집 단가를 얼마로 했는가? 평균적인, 물론 완벽하진 않겠지만 평균적인 매집 단가가 얼마인지를 계산할 수 있는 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큰 손들의 매집 단가를 돌파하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종목이 급등할 수가 없다는 부분들. 하지만 매집 단가를 돌파하는 순간, 이때는 이 대량 거래량과 함께 충분히 큰 손의 매집이 다 끝나고 이제는 급등이나 반등이나 우상향이 가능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피닉스 라인이냐? 이 붉은색 라인을 돌파하기만 하면은 끝도 없이 상승이 나온다. 죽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바로 피닉스 라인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피닉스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이 뭐다? 바로 큰 손의 매집이 끝난 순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바로 우리는 큰 손의 매수 맥점을 완벽하게 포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입니다. 바로 수급 라인입니다. 수급 라인이 무엇이냐 물어본다 한다면은 바로 이 검은색 선인데 이 붉은색 선에 비해서 변동폭이 좀 적은 편이에요. 왜 적냐 한다면은 이 수급 라인이란 바로 시장보다 거래량 또는 수급이 강력한가 또는 강력하지 않은가를 판단할 수 있는 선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한다면은 이 검은색 선 상 종목이 상방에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아, 시장보다 거래량이 안정적인 종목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이 선보다 밑에 있다고 한다면은 그 종목 자체는 아, 시장보다 거래량이 좋지 않은 종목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세를 본다고 한다면은 이 수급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은 아, 시장보다 거래량이 강력해지는 순간이다. 그렇다 한다면 당연히 일반적인 종목들보다도 수급이 강력하고 거래량이 나와준다 한다면은 급등이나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닉스 라인과 수급 라인을 동시에 돌파해줘야 시장보다 거래량이 높은 부분, 그리고 큰 손의 매집을 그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는 부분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마지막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피닉스 라인과 수급 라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이 급등 신호탄이 없다고 한다면 절대로 성립이 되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큰 손의 매수 주체가 유입이 되는 순간, 바로 그 타이밍을 잡아주는 게 바로 급등 신호탄이다. 보시면은 이 종목 자체가 아무리 선을 돌파하고 아무리 선을 상승으로 나온다고 한들 바로 큰 손의 매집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종목 자체는 급등세가 나올 수가 없다. 큰 손의 매수 주체가 강력하게 들어오지 않는다 한다면은 반등이나 급등이 어렵다는 겁니다. 뭐 이 선을 통해서 매집을 알 수 있겠고 수급의 뭐 강도는 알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종목을 올릴 만한 큰 손의 유입이 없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급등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닉스 라인과 수급 라인을 모두 돌파해주는 양봉 캔들 밑에 꼭 급등 신호탄이 나와줘야 큰 반등이나 큰 급등이나 우상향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있어서 수급 맥점 필살기의 기본 원리는 이 세 가지가 모두 모였을 때 강력한 돌파가 나와주면서 우상향 급등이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가장 수급 맥점 필살기의 기본이고, 이걸 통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분봉상, 주봉상, 월봉상, 일봉상 모든 부분에 적용을 시켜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고 어떻게 활용하면은 계좌를 바꿀 수 있는지 단기적으로 한 종목 집중 투자해서 어마어마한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기본 원리는 알았고, 과연 종목들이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가, 어떠한 종목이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었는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들을 본다고 한다면은 3일간 TPC가 44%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무슨 소리냐 한다면은 한 차례 보신다고 한다면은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급등 신호탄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수급 라인 돌파해줬습니다. 아, 이 종목은 충분히 급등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바로 피닉스 라인, 바로 큰 손의 매집선 라인대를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더 큰 급등이 불가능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 그 이후에 수급 라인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됐습니까? 한순간에 보시면은 급등 신호탄이 나옴과 동시에 수급 라인이 돌파해주고요. 그다음 피닉스 라인도 동시에 돌파해주면서 바로 매수 맥점이 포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라인에서 우리가 매수 맥점 포착했다 한다면은 TPC는 최근에 4차 산업혁명 관련주로서 3D 프린팅 관련으로 급등이 나왔다고 한다지만 실질적으로는 뭐다? 이 종목 자체는 그 4차 산업혁명이라는 뉴스가 나오기 전에 미리 큰 손의 매집 또는 거래량이 포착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돌파를 못 나왔던 이 당시의 거래량보다도 더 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충분히 바로 상한가를 올릴 수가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지속적인 우상향세가 나와주면서 44%의 급등세를 포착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모습처럼 대부분의 종목을 본다고 했을 때 한 번에 돌파를 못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TPC도 한 번에 돌파는 좋겠지만 한 번에 돌파 못해줬고요. 첫 번째 돌파 실패 이후에 두 번째 돌파 나와줬다. 바로 무슨 뜻이냐 한다면은 이 거래량 자체가 무슨 거래량이다? 큰 손의 매집 거래량이다. 큰 손이 아직까지도 매집이 덜 됐다는 부분들, 이제 얘기하는 게 큰 손에 매수가 들어오긴 했는데 그 매수는 바로 급등을 만드는 매수 주체가 아니라 한 번 더 매집을 하는 바로 그러한 매집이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매집 단가를 넘지 않고요. 밀림으로 인해서 한 번 매집을 한 번 더 마지막 거치고 두 번째 급등 신호탄이 터져줌으로 인해서 이때가 실질적인 완벽한 매수 맥점이었다. 이 피닉스 라인과 급등 신호, 이 수급 라인, 그리고 급등 신호탄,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종목은 급등이나 우상향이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 그 종목은 당연히 밀리는 게 맞을 수 있을 것 같다. 그 종목은 아직 매집이 덜 된 종목이고 몇 차례 매집을 더 거친 이후에 급등이나 반등이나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TPC였고요. 3일간 44%가량의 급등을 가져갔다고 했습니다. 얘기하는 게 많은 분들 그렇습니다. 아, 이거 피닉스 라인이고 수급 라인이고 그 다음에 뭐 급등 신호탄인 거 알겠는데 그럼 이거를 제가 어떻게 설정하나요? 그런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제가 모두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바로 이 시장보다 수급이 강력한가 강력하지 않은가 이 판단할 수 있는 이 수급 라인, 이 시장보다 수급이 강력하지 않은가를 판단할 수 있는 이 검은색 라인, 수급 라인을 제가 오늘 마지막에 알려드릴 텐데 이 마르스 전문가를 찾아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꼭 강의 지켜보시고요. 이 수급 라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마르스 전문가한테 꼭 찾아오시기 바랄게요. 제가 분명 말씀드렸지만 마지막에 알려드릴 테니까 꼭 찾아오시기 바라겠고요. 일단 TPC 마지막으로 끝내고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본다고 한다면 아남전자입니다. 최근에 삼성 관련주로 인해서 급등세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지만 물론 항상 얘기하지만 뉴스라는 곳은 거래량보다 늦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급등이 나온 이후에 이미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뉴스가 나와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한 부분 아남전자 또한 거래량이 먼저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종목이 급등이 나오고 있을 때 찾아보면은 뉴스가 뜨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얘기하는 게 뉴스를 확인한다고 해도 이미 종목은 급등한 상태다. 우리는 매수 자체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 그러한 분들이 바로 고점에서 매수해서 급락을 가져가는 시청자분들 또는 투자자분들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나는 그렇게 매매하는 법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완벽한 매수 맥점에 한 종목 비중 50%에서 100% 집중 투자하고 싶습니다 하신 분들은요, 과연 아남전자 어떻게 잡았는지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본다고 한다면은 보겠습니다. 아직도 한 차례 거래량이 아예 나오지가 않아요. 거래량이 아예 나오지가 않습니다. 거래량이 정말 죽어있다가 죽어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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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있다가 바로 한 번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수급 라인과 이 피닉스 라인을 모두 돌파해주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이 거래량 자체는 만약에 이 거래량이 개인들의 거래량이었다면은 이 거래량보다 이거는 기관, 증권사 또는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큰 손의 매입, 큰 손의 매수세가 들어와줬다. 완벽하게 피닉스 라인과 수급 라인을 돌파해줌으로 인해서 급등이 나온 부분이고, 근데 이게 아니라 한 차례 급등 이후에 눌려버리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이거는 활용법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수급 라인 또는 피닉스 라인, 급등 신호탄 이 세 가지를 한 방에 돌파했던 종목들은요, 한 번 눌리더라도 다시 한 번 더 거래량 매집과 함께 한 번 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셨나요? 한 번 돌파가 나왔던 종목들은 한 번 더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란 부분들. 그렇다고 한다면은 분명 큰 손에 매집이 된 종목 자체는 분명 아무리 큰 손이 돈이 많다고 한다지만 손실을 보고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수급, 바로 자기들만의 자금을 유입시킨 이후에 절대 손실 보고 나올 수 없으므로 한 차례 눌려진 이후에 급등세를 한 번 더 이 급등 신호탄과 함께 반등세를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아남전자가 132%가량의 급등이 나와줬다 볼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이 종목을 본다고 했을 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거래량 본다 한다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와주죠. 근데 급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데 그 이후에 눌려줄 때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죽어버려요. 그 뜻은 뭐냐 한다면은 보통 거래량이 한 번 더 눌려줄 때 거래량이 나와준다 한다면은 바로 전거래량보다 전일 거래량, 전전일 거래량보다도 나와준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우리는 차익 실현 물량이 끝났다. 이 종목은 더 급등하기 힘들다. 이 종목은 더 반등 나오기 어렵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눌려줄 때 거래량이 같이 눌려준다고 한다면은 아, 이 종목은 한 번 더 급등이 가능하다. 이 종목은 한 번 더 우상향이 가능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한 차례 거래량 눌려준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거래량 유입과 함께 큰 반등세가 나올 수가 있겠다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은 아시겠지만 132%를 모두 수익을 본다는 것은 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절 정도만 수익을 본다 하더라도 한 50% 정도는 나쁘지가 않지 않을까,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 수급 맥점 필살기로 완벽한 매수 맥점을 제시해드리고요. 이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은 평균적으로 한 30% 이상은, 아시겠지만 TPC는 44%, 아남전자 132%니까 뭐 아무리 얘기하는 게 보더라도 한 평균 30% 정도는 급등이나 상승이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이 아남전자 132% 충분히 이 수급 맥점 필살기로 포착 가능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떠한 뉴스보다도 어떠한 정보보다도 우리에게는 거래량이 진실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종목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본다고 한다면 바로 이화공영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4대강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줬다고 볼 수 있겠는데, 아시겠지만 이화공영 종목 자체는 뭐 실적을 보나 뭘로 보나 나쁘진 않은 종목이에요. 하지만 얘기하는 게 이 종목이 과연 100%나 급등할 종목이었는가 한번 흐름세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거래량이 죽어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아, 이때는 기관이나 이 큰 손의 매집이 들어오지가 않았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로 급등 신호탄과 수급 라인, 피닉스 라인 모두 돌파해주는 바로 맥점이 나와줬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지만 4대강 관련, 4대강 복원 관련 이슈 자체가 최근 정책주로서 급등이 나왔다고 한다지만 실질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지속적으로 이슈가 됐던 얘기였어요. 근데 이번에 굳이 정책으로 해서 급등 나온 이유가 뭐냐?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뉴스보다 거래량이 앞섰다.
뉴스는 항상 나왔지만 종목은 상승세가 나오지 못했어요. 그 뜻은 뭐냐? 뉴스 자체가 빨랐던 게 아니라 바로 거래량이 완벽한 타이밍을 제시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를 따라가지 마시고 거래량을 따라간다 한다면은 충분히 선취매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종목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죽어나고요. 그 다음 눌려주죠. 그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거래량 돌파와 함께 반등세가 나와준다. 총 몇 퍼센트? 그래서 90%가량의 급등이 가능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얘기하는 게 아까부터 TPC 44%, 아남전자 132%, 이화공영 90%. 물론 이 정도의 큰 급등세를 모두 가져간다고 한다면은 무리가 일 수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한 30%에서 40%를 한 종목 집중 투자해서 매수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어마어마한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충분히 수급 맥점 필살기 통해서 어느 누구나 완벽한 맥점 포인트를 통해서 한 종목 집중 투자 비중 50에서 100% 투자가 가능했다라 말씀드리겠고요. 충분히 어마어마한 수익금을 가져가는 것 또한 문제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기법으로 한 주간 어떻게 수익을 보는지 어떻게 해서 바꾸는지 한번 적용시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충분히 어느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리고 아까 제가 약속드렸던 이 수급 라인, 시장보다 수급이 강력한가 강력하지 않은가 이 판단 지을 수 있는 이 수급 라인을 과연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알고 싶습니다. 뭔지 궁금해요 하신 분들은요. 보겠습니다. 바로 이 아시아경제TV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전문가 방송이 있습니다. 이 전문가 방송에서 저처럼 생긴 이 마르스를 찾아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충분히 이 수급 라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PC 44% 그리고 아남전자 132%, 이화공영 90%를 이 급등 매수 맥점 포착할 수 있었던 이 수급 라인을 제가 직접 바로 이 전문가 방송에서 저를 찾으러, 이 마르스몽을 찾으러 오시는 분에게 충분히 알려드릴 수 있겠다. 또는 이 급등 예상 종목 또한 추천드릴 수 있겠다라 말씀드리면서 전문가 방송에 꼭 참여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게 충분히 거래량을 통해서 어느 누구나 매수 맥점 포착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지금은 수급 맥점 필살기 레벨 1이었지만 다음 방송에서는 2, 3일도 아닌 바로 당일 매수해서 당일 수익 실현하는 사는 상한가 단타 매매법을 준비했으니까요. 이 수급 맥점 필살기 레벨 1 꼭 배우시고 그 다음 단타 매매법까지 배워가신다고 한다면은 큰 도움 될 수 있을 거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르스전문가였고요. 오늘 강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